안녕하세요. 닝게누나의 닝게누나의 마크교실 이 편? <laughs> 닝게누나의 마크교실입니다. 네, 네, 탈출맵 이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흑.
안녕하세요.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관심종자 초덕이.
어? 제가 아까 전에 밟은 것 같은데?
네? 밟았다고?
아까 전에 약간 문 열렸는데? 아, 쟨가?
문이 열렸다고?
쟨가? 쟤, 쟤네, 쟤네. <laughs> 쟤네. 네, 일단은 얘가 빠, 얘를 빨리 우리가 꼬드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그렇지. 넌, 넌 할 수 있어.
좀 막아줄게요. 자, 자, 내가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넌 할 수 있어.
그래, 오네, 오네, 오네.
라고 해주세요.
와보세요, 친구. 치, 친구, 친구, 친구.
어머, 니마.
친구?
님이 떨어지지 마시고요.
언니 좀 비켜봐. 아, 초당 좀 비켜주세요.
네.
애가.
네.
자, 일로 와봐.
친구야.
와보세요. 야, 왜 이 자리에서 가만히 안 있냐? 야, 빨리.
어, 저런.
빨리, 빨리.
이제 체벌을 하네.
호. 호! 그래, 그래, 그래. 고개를 들으세요. 왜 이렇게 고개를 안 들어요, 학생이? 예, 가만히 안 있다. 죽여. 새로운 양! 새로운 양! 새로운 양, 오세요. 어.
아. 채용 삶의 현장 사육사 편. 자, 친구야. 그렇지, 넌 할 수 있어. 아이, 그래. 밀도 먹고. 자, 들어가도록 하자. 그렇지.
왕, 들었다.
와, 완벽하다. 새로운 친구 왔어요.
어, 왜, 왜 이래? <laughs> 얘 왜 이래? 얘 좀 비정상인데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언니 하지 마봐. 아, 언니 안 한다. 선생님 하지 마봐요. 제가 엄청난 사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헤이, 거기. 헤, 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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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호조! 호조! 들었다. 자, 양님. <laughs> 양님이래. 나 양님이라 했어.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그냥 멋지게 워킹을. 양들이 여기서 가만히 있어요. 얘들 여기, 여기서 멍 때리나 봐요. 밀 좀 한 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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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던져주실래요? 한 개만? 밀을? 내가 불타오르는 거 보이니? 저기요, 저, 저 좀 밀 한 개 좀 더 달라니까. 무시하네. 내가 꺼내는 수밖에. 저 좀 밀 좀 주시라고요. 저기요? 여보, 여보세요? 뚝뚝뚝.
예?
자, 빨리 밀 한 개 던져달라고요.
여러 개를 던져주셨네요. 딱 삼십 개.
거기, 거기로밖에 던져줄 수가 없잖아요.
응. 양아. 진로방에. <laughs> 양아 좀. 한 마리 더 보내주세요. 얘 용암 타 죽었어요.
예? 그럼 저도 그게 있어야 되는데? 밀. 어, 여기 있네.
아, 그냥 아이템 던지고 올까요?
네?
아이템을 던지고 올까요?
<laughs> 아이템을 던지자고요?
문 열렸어요? 안 열리네.
아니요.
문 열리게 해드릴게요. <laughs>
니는 어떻게 올라오게요?
아, 양, 양 한 마리 해주고 가세요. 양 한 마리 해주세요.
애기.
애기는 말 잘 듣겠네. 왜 죽여?
아, 그런가요?
왜 죽여? 나 바라보고 있었는데 귀엽게. 아, 귀여워. 귀엽죠?
네. 어. <laughs>
<laughs> 한 마리 더 보내주세요.
어.
애가 뭐예요? 뭐지 이 사람? <laughs> 이렇게 쳐다보는데? 뭐 하세요? 왜 더 진로방이라고 계시네 이분.
어, 뭐야. <laughs> 뭐 먹여버렸다.
아 진짜. 먹이 또 줄게요 제가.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양.
나, 나 뭔가 여기 점점 재능이 있어지는 것 같아. 오!
어, 양이 오고 있어.
어, 안 돼!
야야야.
어!
<laughs>
어! 어!
나 이제 어떻게 나가? <laughs> 나 여기 왜 왔지?
그,
됐지? 열렸지?
응, 열렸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 거야, 알겠지? 거기 가, 가만.
어? 일, 일단 와. 일단 와.
어차피 얘는 말 잘 들으니까 다시 하면 돼.
야, 니, 니 따라가는데?
정들었죠?
<laughs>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laughs> 기다려봐. 빨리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다 됐는데 왜 안 돼?
뭐야, 그래.
아,
한 걸음 앞에 섰던 두 쓰고
이리 와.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
뭐죠? 이건 파쿠르!
그대로. 아,
자, 우리 이제야 깼네요, 이거를.
아, 눈물.
지금. 파쿠르는 쉽죠, 근데.
으잉, 어.
솔직히 파쿠르는 쉽죠. 파쿠르 고자인 저한테도 이 쉬운 이 파쿠르를 초덕님이, 네?
그럼 저는 뭔가요? 저는 뭔가요?
아이고.
어, 이제 어디로 가지?
이거는 달리기를 안 할 뿐입니다. 달리기를 모르고 안 했어요.
이쪽으로 가네.
같이 가요!
응, 싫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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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에요.
아, 제 귀가 이상했나 봐요.
아니에요. 체크포인트? 오!
어, 고마워요. 아, 저는 아직 안 깼으니까.
아! 떨어지면 물 타고 올라오라고?
저는 아직 안 깼으니까 체크포인트를 사용하지!
아. 아.
아, 호우! 그것도 못 깨다니. 나 점프맵 고잔데.
아니, 뭐래.
나 다 깬. 나 다 겜.
왜 이 사람은 다 끝나갈 때 왜 체크포인트?
쉬우니까 그렇지.
그런가?
이렇게 지금 초동님이 깨고 계십니다. 자, 저는 밑으로 빠져들도록 하겠습니다.
우!
뭐지? 아, 요거는 my name 제작자?
My name이 제, 제작자? 찌, 찍어, 찍어.
이거! 아니, 반대쪽 들어가 보세요.
예?
반대, 반대쪽.
예.
우리 죽으면 안 되는. 어.
어, 내가 표지판을 봤어.
Good! Good!
거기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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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뿅.
Good! Good! <laughs> 아직 안 들어가서 다행이다.
<laughs>
아.
아.
계산기? 하고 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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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안 돼.
자, 저기 잠깐만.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Good이야? Good이야?
<laughs>
Good!
아, 아, 아.
<laughs> 표지판이 보이나 보. 어.
부비, 부비.
<laughs> 뭐, 뭐, 징그러.
자, 이럴 땐 음악을
부비부비를 징그러. 아, 잠시만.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혐오스럽게.
<laughs> 혐오스럽게.
이렇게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저 지금 컨텐츠 망치고 있거든요? 그냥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제가 여기 딱 맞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거기 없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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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돼?
예? 부비부란 노래입니다. 어, 여기입니다! 자, 끌게요.
비켜. 되게 기네요, 여러분.
길다고?
딱 왔습니다.
왜 이렇게 어두워?
체크포인트! 잤다가 일어나면 됩니다. 자, 빨리 체크포인트 하세요. 저도 체크포인트 했으니까요. 호, dropper였네. 어.
아,
그래서 체크포인트였구나.
아, 어, 나 메인 메뉴 눌러버렸다.
오! 깼어!
dropper 못하는데?
깼어! 나 잘, 잘하는데.
아,
그것도 못하시네. 제가 여기 있을게요. 여기로 떨어지세요.
아,
여기로 떨어지세요. 일로 떨어지세요.
아, 아,
일로. 일로 떨어지시라니까?
아, 진짜.
일로 떨어지시라니까. 왜 그걸 못 떨어지시지?
아, 야, 아우.
일로. 아, 물방울만 튀기고 가시네 맨날. 아, 아우, 그거 뭐예요? 아우. <laughs> 뭐예요 그거? 약간 좀 더러운 소린데?
그런 소리라뇨.
아, 빨리 좀 가세요.
새로운
발꼬락대 나요. 아씨.
아, 발꼬락네. 아, 발꼬락네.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발꼬락내 안 나. 상쾌한 냄새나. 야, 진짜, 진짜, 진짜 때리지 마.
아.
아니, 한 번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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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이 되기 전에 됐다.
와, 이거 뭐야? 어, 나 살았어. <laughs>
어, 이거 그냥 떨어져야지.
나 갇혔어.
어, 수고하세요.
나 갇혔어.
어, 됐다.
됐어?
완벽해. 어, 어. 어, 이제 드롭버 끝났다. 어, 끝났는데? 여기 엔딩인데?
응? 왜 이렇게 쉬워?
여기, 여기 떨어지면 돼.
호!
끝!
끝! 네, 여러분은 여러분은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끝냈습니다.
네, 지금까지 극한직업 양, 어, 극한직업 사육사 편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 뭐지? 안녕.